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는 꼭 운동해야지, 영어 공부해야지. 혹시 이런 다짐을 하면서 오늘은 일월 일일이니까 쉬고 내일부터 해야지 라고 생각하셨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은 이미 실패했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그 내일은 영원히 오지 않을 테니까요. 현실 처세 교과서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계획만 세우고 실행을 미루는 게으른 자들에게 이렇게 차가운 판결을 내립니다. 현명한 사람은 당장 행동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미루다 마지막에 행동한다. 하지만 두 사람이 하는 일은 결국 똑같다. 차이는 오직 타이밍뿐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차피 해야 할 일이라면 미루는 시간만큼 당신은 고통받습니다. 해야 하는데 라는 부채감이 당신의 에너지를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좋은 말, 완벽한 계획, 다 쓰레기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계획은 몽상이고 실행 없는 다짐은 위선입니다. 말은 그림자일 뿐이고 행동만이 실체입니다. 세상은 당신의 결심을 보상해주지 않습니다. 오직 당신이 낸 결과에만 돈을 지불합니다. 미루는 습관을 당장 고치는 팁입니다. 무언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오, 사, 삼, 이, 일을 세고 무조건 몸을 움직이십시오. 뇌가 귀찮아 라고 핑계를 만들기 전에 몸을 던지는 것. 그게 게으른 뇌를 이기는 유일한 방법입니다.